오월 육일 싱가포르는 칠백팔십팔 케이스가 늘어나서 총 이만 백구십팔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싱가포르 서킷 브레이커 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요. 하루에 천 명씩 나오던 게 줄어서 지금은 하루에 오백 명에서 육백 명 사이로 나오고 있었는데요. 언제쯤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싱가포르에 오십 대 사망자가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분 사연이 기사에 나왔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남편분하고 결혼기념일로 터키 여행을 다녀오셨대요. 근데 이분들이 결혼하실 때 신혼여행을 못 떠나셔서 삼십팔 년 만에 최초의 신혼여행이다 그러면서 떠나신 거라고 해요. 다녀오고 나서 증상이 있어서 남편분하고 같이 확진 판정을 받으셨고 같은 집에 사는 아드님도 확진 판정을 받으셨대요. 근데 남편분하고 아드님은 다 완쾌돼서 퇴원을 했는데 이분은 계속 퇴원을 못 하신 거예요. 게다가 합병증으로 간하고 다른 장기들 기능이 굉장히 안 좋아지더니 결국은 뇌사 판정을 받으셨대요. 이분은 바이러스 확진 판정 받기 전까지는 기저질환도 없었고 굉장히 건강하신 분이셨대요. 가족들은 결국 고민을 하다가 편안하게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사망하기 일주일 전에 바이러스가 더 이상 몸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음성 판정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식은 제대로 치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삼십팔 년 만에 떠나는 신혼여행이라서 굉장히 설레이고 기쁘셨을 텐데 남아 계시는 남편분하고 자녀분들이 굉장히 힘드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실 것 같아요. 돌아가신 분의 명복을 빌고 가족분들께 위로를 전합니다. 싱가포르는 해외에서 입국하면 무조건 십사 일간 호텔에서 격리 생활을 해야 돼요. 삼월 중순 이전에 떠났던 사람들은 싱가포르 정부에서 다 금액을 지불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공짜로 호텔에서 십사 일간 있는 게 격리 생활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본인이 호텔에서 휴가를 즐긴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밤 열두 시에 몰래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놀다가 새벽에 친구들 몰래 가고 이런 생활을 몇 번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걸려서 벌금을 물거나 감옥에 보내지거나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쇼핑몰인 라자다나 큐텐이나 뭐 샤비, 이베이, 페이스북 등에서 진단키트를 팔고 있대요. 십 분 만에 검사 결과를 알 수 있고 이십 분 만에 검사 결과를 알 수 있고 뭐 이런 진단키트를 팔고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지금 불법이라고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기사에 나왔습니다. 괜히 이런 거 잘못 사용해서 음성으로 나왔는데 그 판단이 정확한 게 아닌데 그런 판단을 근거로 함부로 생활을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절대 이런 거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싱가포르 하늘이 항상 파래서 여기는 공기 오염이 괜찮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싱가포르도 대기질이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대기 오염물질인 이산화질소가 지난해 삼월에 비해서 올 삼월이 훨씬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서킷 브레이커가 시작한 후로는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산화탄소하고 이산화황의 평균 수치도 팔에서 사십삼 퍼센트가 감소했대요. 공기에 있는 네 가지 오염물질에 대한 수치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침으로 삼아있는 그 정도 안에 들어간다고 해요. 대기질이 이제 그만큼 안정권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대요, 요즘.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싱가포르이 그렇게 적정 수준에 간 적이 없었대요. 지금 처음이라고 합니다. 차량 운행이 줄고 정유 산업 공장들이 가동을 많이 안 해서 이렇게 대기질이 좋아졌다고 해요. 전문가들은 서킷 브레이커가 끝나고 일상생활에 돌아오면 다시 대기질이 나빠질 것을 염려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대기질을 유지하려면 최대한 전기차를 많이 이용하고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많이 이용해야 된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고속도로에 차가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창문을 통해서 안에서 운전하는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경찰은 운전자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거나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그 차 옆으로 가봤는데 차 안에 굉장히 어린아이가 운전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차를 세우고 봤더니 차 좌석 맨 끝에 엉덩이를 걸치고 겨우 발을 악셀레이터에 대고서 운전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놀랍게도 만 오 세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엄마가 람보르기니를 안 사준다고 그래서 엄마랑 싸우고 엄마랑 아빠랑 일하러 나간 사이에 차를 몰고 유타주에서 캘리포니아로 람보르기니를 사러 가는 중이었다고 진술을 했대요. 사고가 나지 않아서 참 다행인데 정말 대단한 어린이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국 사위로 알려진 메릴랜드 주지사가 있는 동네요. 그 워싱턴과 메릴랜드와 버지니아 주에서 현재 오만 명 이상의 확진 사례가 확인되었고 약 이천삼백 명이 사망을 했대요. 근데 이 메릴랜드 주지사가 사월 초에 뉴욕 다음은 우리 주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대요. 왜냐하면 거기가 인구 밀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 지금 이 주들은 삼월 말에 락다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염이랑 입원 및 사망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대요. 근데 락다운을 해도 필수 노동자들은 계속 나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지역의 필수 노동자 중 상당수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나 아니면 히스패닉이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감염 및 사망률이 백인들보다 훨씬 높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방 두 개짜리 아파트에 두 가족이 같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걸리면 두 가족이 다 걸릴 수 있는 거예요. 아프리카계나 히스패닉계 같은 사람들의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고혈압 및 당뇨병 같은 기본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상태이고 그리고 의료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서 사망률이 높다고 합니다. 워싱턴 사망자의 팔십 퍼센트도 흑인계라고 해요. 조지 워싱턴대 교수가 테스트를 더 늘리고 있어서 앞으로 감염자는 더 나올 건데 오월 달에 정점을 찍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절실히 필요한데 지금 점점 느슨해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 얘기를 했대요.
하지만 트럼프는 빨리 미국을 다시 오픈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한 게 무서운 것 같아요. 트럼프가 누군가는 감염될 것이고 누군가는 죽을 거지만 그래도 미국을 다시 오픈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최대한 빨리 오픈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계속 락다운 상태를 유지하면 경제적으로 입을 타격이 너무 크니까 오픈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미국인들한테 집을 떠나서 일터로 나갈 때 본인들이 워리어라고 생각을 하라고. 그리고 또 트럼프가 한 얘기가 자기가 재능 있는 많은 다른 사람들과 그리고 미국인들과 함께 세계 역사상 가장 큰 경제를 창출해냈다고 또 자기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재개방이 더 많은 사망을 초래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바이러스가 사라질 거라고 본인은 낙관한대요. 만약에 이렇게 바이러스가 재반등을 해서 확 올라가면은 빨리 소멸되는 화재랑 아마 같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화재가 크게 확 타오르면 더 이상 태울 게 없어서 소멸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는 너무 빨리 락다운을 풀면 유월 일일까지 하루에 삼천 명씩 사망자가 계속 나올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워싱턴 대학은 팔월 초까지 사망자가 십삼 명 오천 명에 이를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트럼프는 그 모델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지금 인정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에 보면 기관차 얘기가 나와요. 그 기관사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앞에 다섯 명이 철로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 기관사는 브레이크가 망가졌다는 걸 발견하는 거예요. 그대로 가면은 다섯 명이 죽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옆으로 철로가 있어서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단 한 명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기관사라면 그대로 가서 다섯 명의 희생자를 낼 것인가, 아니면 옆으로 핸들을 돌려서 한 명의 희생자를 낼 것인가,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이게 딜레마가 될 수 있는 게, 내가 운전수예요. 내가 만약에 운전대를 꺾지 않는다면 나는 다섯 명을 희생시킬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난 그들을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브레이크가 망가진 거고 나는 원래 그냥 가던 길을 계속 가는 것 뿐인 거예요. 내가 만약에 운전대를 꺾는다면 다섯 명은 살릴 수 있지만 희생되지 않았어도 될 그 한 명을 나의 의지로 희생을 시킨 거예요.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게 맞는 것이냐, 너 같으면 어떻게 하겠냐, 이런 질문이 있거든요. 트럼프가 락다운을 풀고 경제를 살리고 싶어 하는 게 여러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라면 그 운전자가 오른쪽으로 핸들을 꺾어서 단 한 명을 희생을 시키는 거죠. 일부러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데 사실 트럼프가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명을 희생시키려고 지금 저렇게 감염자랑 사망자가 많은 상황에서도 빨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나라를 재오픈하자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먹고 살기 힘들다고 얘기하는 본인 유권자들한테 표를, 표심을 얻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것인지 트럼프의 결정은 한 명을 희생하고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본인 선거의 표를 위해서일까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